안녕하세요. 키위의 요리 세상입니다. 오늘은 돼지고기 덮밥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pork 돼지고기 있고요. 이건 냉동실에 얼려두었던 파프리카 피망 믹스예요. Frozen pap red bell pepper, green bell pepper 있고요. One onion 양파 한 개, one Welsh onion 대파 한 대, 혹은 three cloves garlic 마늘 세 쪽 있고요. 이건 corn star, 아, potato starch 감자 전분 있고요. 먼저 이건 soy sauce 양조간장이에요. 진간장도 돼요. 이건 고기의 잡냄새 없애줄 rice wine 청주 있고요. 이건 hot pepper powder 고춧가루예요. 그리고 이건 white sugar 설탕이 있고요. 이건 두반장 소스예요. 두반장. 그리고 이건 salt 소금 있고요. Ground black pepper 후춧가루. 이건 sesame oil 참기름 있고요. 이건 grapeseed oil 포도씨유 있으면 되겠습니다. 먼저 고기는 넣어주시고요. 고기 만지실 때는 이렇게 장갑 껴주시고요. 일단은 고기는 이렇게 기름기 부분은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One, 이건 돼지고기 목살이에요. Pork 목살 세 쪽이에요. Three 쪽, three 쪽이라 해야 이렇게 놓고요. 버리고요. 이렇게 고기는 이렇게 펴서 결 반대로 결, 결대로 질기니까 결 반대로 이렇게 접쳐 놓으시고요. 결 반대로 채 썰어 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덮밥이 올라갈 거니까 영 점 오 센티미터 얇게 채 썰어주세요. 영 점 오, 제로 포인트 파이브 센티미터 넓이로 썰어주시고요. 세 개 겹치니까 이렇게 잘 이렇게, 이렇게 썰어주시고요. 자, 썰었으면 칼등이에요. 칼등으로 톡톡톡 두들겨 주세요. 이렇게 하면 양념이 잘 스며들고 고기도 연해지니까요. 어쿠, 톡톡톡톡 두들겨 주시고요. 이렇게 두들겼으면 여기에 밑간을 해보겠습니다. 밑간, 이건 소스, 소금이에요. 소금 쿼터, 사분의 일 티스푼 정도 위에서 솔솔 뿌려주시고요. 이건 ground black pepper, 후춧가루 솔솔 뿌려주시고요. 고루 버무려 주세요. 고루 조물조물 버무려 주시고요. 고루 버무려졌으면 이렇게 옆에 두시고요. 이제 채소 썰어 보겠습니다. 채소는 파프리카 이렇게 한 줌 놔주시고요. 이렇게 써서 냉동실에 얼려 놓으면 언제든지 쓸 수 있어요. 이렇게. 자, 먼저 onion, 양파는 이렇게 half 반 자르시고요. 앞에 이렇게 영 점 오 센티미터 score, 영 점 오 센티미터 칼집 내주시고요. 돌려서 chop 썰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다지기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놓으시고요. 칼은 뒤에서 앞으로 살짝 살짝 밀어주면 돼요. 꼭지는 버리시고요. 긴 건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콕 담아주시고요. 또 이건 앞에 뿌리 부분이에요. 뿌리 부분 앞으로 하시고 영 점 오 센티미터, 영 점 오 센티미터 score 칼집 내주시고요. 돌려서 chops 이렇게 찹, 찹. 꼭지는 버리시고요. 긴 건 잘라주시고요. 됐으면 그 two, three cloves garlic, 마늘 세 쪽은 이렇게 놓으시고요. 칼을 얹으시고요. 체중을 실어서 꼭 눌러주세요. 꼭 체중을 실어야지 안 그러면 힘들어요. 이렇게 해서 chops 다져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양파랑 같이 넣어주시고요. 칼은 위에 등에서부터 앞 아래로 쓸어주시고요. 이렇게 이렇게. 자, 나머지 대파. 대파는 이렇게 하프 반 자르시고요. 반이 안 됐네. 줄기 부분도 반 자르시고요. 이렇게 길면 잘라서 같이 이렇게 놓으시고 톡톡 두들겨 주시고요. 이렇게, 이렇게 잡으시고요. 손가락은 손톱은 감추시고요. Chops 다져주세요. Chops. 이렇게 파가 많이 들어가면 향이 좋으니까요. 꼭꼭꼭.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다 됐으면 next. 팬을 얹으시고요. 먼저 썰어 놓은 Welsh onion 대파 넣어주시고요. 여기에 이건 grapeseed oil 포도씨유예요. 포도씨유 원, 투, 쓰리 tablespoon 세 큰술 넣어주시고요. 네, 불을 켜시고요. Medium heat 중불로 하시고요. 어, Stir fry three minute 삼 분 정도 볶아주세요. three minute has passed. 삼 분이 지났습니다. 파가 파릇파릇하게 잘 볶아졌으면 여기에 이건 hot pepper powder 고춧가루예요. 고춧가루 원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살짝 볶아주시고요. 이렇게 하면 고추기름이 함께 우러나서 맛있어요. 자, 여기에 썰어 놓은 돼지고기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어서 자, 고기가 하얗게 될 때까지 볶아주세요. 고기가 하얗게 볶아졌으면 여기에 이건 고기의 잡냄새 없애줄 rice wine 청주예요. 원, 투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고기의 잡냄새 날려주세요. 이렇게 두면 잡냄새가 날아가요. 이렇게 주시고요. 자, 한 thirty seconds, 삼십 초간 날려주세요. 잡냄새가 다 날아갔습니다. 그럼 여기에 썰어놓은 onion, garlic, 피망 같이 넣어주세요.
Red bell pepper. 이렇게 살살 볶아주세요. Stir fry three minutes, 삼 분 정도 볶아주세요. 자, three minutes has passed, 삼 분이 지났습니다. 양파가 투명하게 볶아졌으면 이건 soy sauce, 진간장이에요. Soy sauce 일, 이, 삼, 세 큰술 넣어주시고요. 쓰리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이건 brown sugar 설탕이에요. 설탕 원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이건 두반장이에요. 두반장 원 tablespoon 소복하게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볶아주세요. 같이 이렇게 볶아주시고요. 두반장이 볶여야지, 안 그러면 떫은 맛이 나니까요. 이렇게 해서 투 minutes, 이 분 정도 볶아주세요. 자, 투 minutes has passed, 이 분간 볶았습니다. 이 분이 지났습니다. 여기에 이건 cool water, 찬물이에요. 찬물 이백 밀리리터를 이백 밀리리터 컵으로 일, 이, 두 컵 넣어주시고요. Boil five minutes, 오 분간 끓여주세요. 자, five minutes has passed, 오 분이 지났습니다. 보글보글 끓기 시작하면 여기에 이건 potato starch, 감자 전분이에요. 감자 전분 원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이건 cool water, 찬물이에요. 찬물 원, 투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고루 섞어주세요. 고루 잘 섞였으면 이제 농도를 봐가면서 조금씩 넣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농도를 봐가면서 조금씩 다 넣어도 되겠네요. 넣어주시고요. 전분이 익을 때까지 투 minutes, 이 분간 끓여주세요. 투 minutes has passed, 이 분이 지났습니다. 전분이 다 익었으면 이제 간을 보시고요.
아, 간이 맛있어요. <laughs> 덮밥 위에 얹을 거니까 간이 조금만. 이건 소, 소금이에요. 소금 half, 반 티스푼 정도 넣어주시고요. 밥 위에 얹어 먹을 거니까요. 이렇게 고루 섞어주시고요. 자, 또 간을 보시고요. 음, 딱 좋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건 sesame oil, 참기름이에요. 참기름 원 티스푼 넣어주시고요. Ground black pepper, 후춧가루 솔솔솔 뿌려주시고요. Turn off, 불 끄시고요. 자, 이제 고루 섞어주세요. 아, 맛있는 냄새 다 됐습니다. 자, 오늘도 덮밥이니까 밥을 푸겠습니다. 자, 밥을 푸시고요. 오늘도 흥, 잡곡밥이에요. Black rice 잡곡밥 하시고요. 국자로 one, two, two 국자 넣어주시고요. 오늘 이 밥이 삼 인분이에요. 이렇게 넣고요. 어, 색상이 조금 어두우니까 이건 냉동실에 얼려두었던 green onion 실파예요. 실파 위에 솔솔 뿌려주세요. 이렇게 얼려놓고 쓰면 언제든지 쓸 수 있어요. 이제 이렇게 예쁘게 담아주시고요. 아이고, 돼지고기 덮밥 다 됐습니다. Pork rice bowl is ready.